Body 봅시다. Body를 보면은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자, 이 버튼에는 열기와 닫기라는 이름을 가진, 자, 아이디가 open인 놈과 아이디가 close인, 자, 두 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얘가 오픈, 얘가 close예요. Open과 close. 자, 스크립트를 볼게요. 스크립트를 보면은, 자, 브라우저 로딩이 완료되면 함수를 실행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역시 body를 먼저 읽은 다음에 실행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자, 변수 open은 document 점 getElementById open. 자, 뭘 가져와라? 아이디가 open인 놈을 가져와서 open에다가 저장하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close는 document 점 getElementById close. 자, close라는 id 마찬가지로 어디에다가? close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마찬가지 우리가 getElementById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어? 바로 query selector 이용해서 hash 붙여가지고 id 가져올 수도 있죠. 네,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 없는, 자, 변수를 일단 win이라는 걸 선언을 해놨습니다. 밑에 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 자, function winOpen이라고 하는 함수는, 자, win에다가 저장을 해줘요. 자, 저장을 하는데 어떻게 했냐? window 점 open. 자, 여기에서 open이라는 method 앞에 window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점 앞에 무언가가 있으면 그 아이는 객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얘는 객체이다. 그런데 window라고 하는 건 보통 우리가 윈도우 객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윈도우 객체는 browser object model, 다시 말해서 브라우저 객체 모델이라고 하는 아이에 포함되어 있는 가장 상위에 있는 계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지금 우리는 브라우저에 관련된 객체들과 method를 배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window라고 되어져 있는 거는 그냥 브라우저를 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물론 document도 브라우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범위 자체를 보면 window가 가장 큰 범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자, 그러면 뭐 하란 얘기예요? 브라우저를 열란 얘기예요. 이거는 브라우저를 열어라. 그랬을 때, 자, 여기 보면은 매개 변수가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보입니다. 더 여러 개도 있지만 딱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나오는 건 뭐냐면, 자, 유알엘 나오죠?
자, 이 유알엘은 말 그대로 웹페이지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HTML 파일일 수도 있어요. 내가 열고자 하는 파일의 명이나 유알엘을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는 브라우저를 열었을 때 이 브라우저에 여기 이 부분 있죠? 타이틀. 그죠? 요 타이틀이 여기에 들어가요. 여기에 타이틀, 타이틀에 쓸 내용. 그런데 이 내용이 무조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전제 조건이 있어. 전제 조건이 뭐냐면 내가 열고자 하는 브라우저 창에 타이틀 값이 없는 경우에 이걸 넣어줘요. 브라우저 창에 타이틀 값이 있는 경우에는 얘는 넣지 않습니다. 들어가지 않아요. 없는 경우에만 들어가고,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여기에 뭐가 들어가느냐? 크기와 위치 정보가 들어갑니다. 자, 너비가 사백, 높이가 삼백이에요. 즉 창을 열어서 그 창의 크기를 너비 사백에 높이 삼백짜리로 만들 거야. 자, 이런 의미가 되고, left 백에 top 백이라고 되어 있죠. 그 창의 위치는 좌측 상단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백 픽셀, 아래쪽으로 백 픽셀 내려간 위치에서부터 그릴 거야. 이런 의미가 됩니다. 창의 위치, 창의 기본 위치, 창의 기본 크기. 자, 이렇게 윈도우를 열어서 이걸 어디에다가 win에다가 싹 저장을 해줘요. 그 밑에 function은 win close라는 함수가 되는데, 자, win close는 win 점 close. 자, 이렇게 그냥 끝나죠? 이건 뭐냐면 앞에 있는, 자, 앞에 있는 요 개체의 브라우저를, 창을 뭐해라? 닫아라. 이거는 종료하는 겁니다. 종료하는 거야. 그럼 누굴 닫으라는 얘기죠? 오픈된 windows, 오픈된 윈도우, 오픈된 창, 열려있는 창을 닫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open 점 onClick은 function win open. 뭐 하고 있어? 오픈을 클릭하면, 자, 무엇을? win open이라는 함수를 실행하라. 자, 실행하면 얘가 실행이 되겠죠? 자, close를 클릭하면 win close를 실행하라. 따라서 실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열기를 누르게 되면은, 자, 열기에 짠 하고 눌렀어요. 자, 이 위치를 보란 얘기예요. 위치. 해당 위치. 그리고 크기. 자, 사백에 삼백짜리 창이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 보면은 좌측 상단에 타이틀 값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얘가 나옵니다. 타이틀 값이 없으면 이게 나오겠지.
자, 이렇게 하나 열렸고요. 닫기를 누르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얘를 꺼요. 얘 누른 거하고 똑같아. 닫기를 누르면 짠하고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열고 닫고. 이게 브라우저 객체 모델에서 예전에는 팝업 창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던 건데 요즘에는 이러한 팝업 창을 쓰는 경우가 없어요. 그쵸? 이게 실제로, 실제로 브라우저 서비스에서는 아예 브라우저 자체가 얘를 막아버려. 팝업 창을. 그죠? 팝업 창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지금은 사용되지 않는 그러한 형태가 됩니다. 일단 자, 뭘 기억하면 되느냐? 오픈은 이런 거구나. 이런 거구나. 옛날에는 많이 썼던 거구나. 많이 봤던 거구나. 하지만 지금은 볼 수가 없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close라고 하는 놈, close라는 method는 어떤 객체를 어떻게 할 때, 종료할 때, 닫고자 할 때 사용을 한다. 자, 훨씬 사용법이 간단하죠. 그냥 close method만 그냥 딱 붙여주면은 걔가 바로 끝나버리니까. 그래서 요거 두 가지 형태를 기억을 하시면 되고, 자, 얘 대신에 지금은 뭘, 뭐가 사용되죠? 얘 대신에 지금은 어떤 형태? 팝업 레이어 형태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죠. 자, 팝업 레이어의 구조는 어떻게 돼요? 직접적으로 스크립트를 이렇게 오픈으로 만들지 않고, 물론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지만 보통 어디에 body의 맨 아래쪽에 영역을 하나 따로 만들어 놓죠. 그죠? 뭐 fixed 형태로 해가지고 제일 많이 만드는 게 fixed 형태로 해서 현재 화면을 기준으로 고정을 시킨단 말이야. 그래서 아예 영역 자체를 다르게 만들어서 걔를 기본적으로 숨겼다가 특정한 액션에 의해서 뭐 브라우저 로딩이 되면은 해당 팝업 창을 아, 팝업 레이어를 display block해서 보여준다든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랬다가 이제 X 버튼 만들어 놓고 X 버튼 누르면 뭐 하면 돼? 걔가 클릭이 되면 다시 디스플레이 속성을 none으로 바꿔버리면은 팝업 레이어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오히려 팝업 창보다 훨씬 더 용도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리고 공간도 넓게 쓸 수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러한 무엇이 팝업 창은 사용되지 않는 사장됐다라고 보는 거죠, 현재. 그래서 이런 게 있구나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